오늘은 팔자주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왜 팔자주름이 생기고 그다음에 어떻게 치료하면 좋은지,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팔자주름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조각하는 의사 윤성원 원장입니다. 팔자주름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팔자주름을 만드는 원인들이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팔자주름 치료를 해보신 분들은 병원에 갔을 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팔자가 꺼졌네요. 여기다가 필러를 채워야 됩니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주거든요. 실제로 제일 간단한 치료긴 한데 모두 다 팔자가 꺼져서 팔자가 생긴 건 아니에요. 다른 원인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팔자주름 치료가 실패하기 쉽죠. 아니면은 팔자주름을 치료하는 방식에 따라서 쉽게 부작용이 생기는, 아니면은 효과가 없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원인을 먼저 분석해보고 그다음에 치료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팔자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네 가지가 있어요. 제일 간단한 경우, 근본적으로 얼굴이 엄청 말랐는데 팔자가 엄청 꺼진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여기가 꺼진 분이에요. 아니면 꺼져 보이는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입이 너무 튀어나왔어. 옆에서 봤던 입이 너무 튀어나오니까 팔자가 꺼져 보일 수 있잖아요. 그 꺼진 부분을 채움으로써 좋아지는 그런 환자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하는 치료, 뭐 필러나 아니면 콜라겐 주사, 스컬트라, 에스테필, 올리디아, 주베르, 콜라움 이런 식으로 이 꺼진 부분을 채워주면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제일 석세스한 치료죠. 두 번째 경우는 어, 이 팔자 윗부분에 두둑하게 살이 있는 거예요. 두둑하게 살이 있으니까 팔자 부분 윗부분이 너무 튀어나오니까 팔자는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는 그런 경우인 거죠. 옆에서 봤을 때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면 팔자는 속 들어가 보이니까, 그래서 팔자 윗부분에 살이 튀어나온 경우는 그 살을 없애줘야 돼요. 지방을 좀 빼주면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지방을 빼주는 주사, 윤곽 주사 같은 거, 그 다음에 울세라 같은 레이저. 왜냐면 근육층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지방까지 깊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면 아예 지방을 타겟으로 한 온다, 이런 치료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실로도 빼줄 수가 있어요. 머리카락처럼 얇은 실을 이렇게 막 넣어주면은 지방이 좀 파괴가 돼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네 가지 치료를 해서 팔자 윗부분에 두둑한 살을 없앨 수가 있다. 자, 세 번째는 두 번째랑 너무 비슷해요. 팔자 윗부분이 너무 두둑한데 막상은 만져보면 살이 없어요. 그럼 당연히 살 빼는 치료들이 효과가 없겠죠. 지방 분해 주사인 윤곽 주사나 울세라 이런 건 효과가 별로 없을 것 같네요. 자, 이런 경우에는 탄력이 없는 거니까 탄력을 주면서 헐렁헐렁해진 피부를 타이트하게 만들어줘야겠죠. 그러면 이런 치료는 보통은 tightening을 위한 노멍시 같은 치료, 소프웨이브 같은 치료, 이런 것들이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인데요. 이 경우는 노화로 인해서 아니면 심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피부가 처진 경우예요. 이렇게 피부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처져 있어요. 그러면 위로 이렇게 살짝 당겨 보면은 팔자가 좋아져요. 자, 그런 경우는 실 리프팅을 해야 되는 거죠.
채우는 치료는 보통 필러나 콜라겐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유지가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채워야 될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뭐 말씀을 너무 많이 한다든지 뭐 살을 많이 뺀다든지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넣은 것이 좀 없어질 수 있는데, 그러면 다시 채우면 좋아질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살이 또 많이 쪘어요. 그래가지고 지방이 다시 또 두둑해져서 생기는 경우는 지방을 빼주면 효과가 있죠. 그리고 탄력이 다시 떨어졌어요. 이것도 다이어트를 여러 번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탄력이 떨어지면은 탄력을 좋아지게 하는 소프웨이브나 노멍실 같은 걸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당겨도 시간이 일 년 정도 넘게 되면은 다시 또 처질 수 있으니까 또 주기적으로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가장 흔하게 치료하는 첫 번째 원인인 꺼진 부위를 채우는 것은 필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필러를 잘 안 하려고 제가 하는데 이유는 뭐냐면 팔자 윗부분에다가 딱 채우면은 정말 효과가 드라마틱합니다. 당일날 효과가 너무 좋고 팔자가 그냥 딱 없어질 수 있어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너무 얕은 층에 들어가면은 잘 이동을 합니다. 왜냐면 프리한 지방층에 넣었을 경우에는 막이 없기 때문에 흘러서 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필러를 써야 되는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아주 깊이 근육층 아래쪽으로 골막 위쪽에다가 치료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샌드위치처럼 해서 기둥을 만들어 가지고 각각의 층별로 이렇게 다 쌓아 올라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필러가 이동하는 걸 좀 방지하는 방식을 쓰긴 하는데요. 팔자 윗부분은 많이 웃고 많이 말하는 부위예요. 그래서 말을 하다 보면은 필러가 요 윗부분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당일날 효과가 좋았는데 한두 달, 두세 달 지나면 더 꺼져 보이고 팔자 윗부분으로 이렇게 이동하니까 거기가 더 두둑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팔자가 더 심해졌다는 분들도 많, 많아요. 팔자에다가 필러로 채웠을 때 많이들 실패하시고 아니면은 성공은 했는데 금방 더 나빠지는 경우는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해부학적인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래서 제가 더 선호하는 것은 콜라겐 주사를 더 선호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 네 가지의 원인을 저희가 알아봤고요. 제일 첫 번째 원인은 뭐라 그랬죠? 꺼진 거잖아요. 꺼진 경우는 채우면 됩니다. 채우는 방법은 필러, 콜라겐 주사. 두 번째 경우는 지방이 많아서 생긴 거니까 윤곽 주사, 그리고 울세라나 온다, 그리고 짧은 실, 노멍실 같은 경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탄력이 없어서 생긴 거니까 노멍실이나 소프웨이브처럼 tightening 해주는 그런 시술이 효과가 좋고요. 마지막으로 처진 경우는 리프팅 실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팔자주름에 관련된 이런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는요, 네 가지나 되는 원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한 가지 원인, 꺼진 것만 가지고 팔자를 치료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환자들도 그렇게 알고 있고 그런 거 고려 안 하고 그냥 치료를 하다 보니까 효과가 없거나 아니면 뭐 부작용이 있거나 후유증이 있다든지 뭐 효과적으로 치료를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본인 스스로가 진단을 하고 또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알고 치료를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팔자의 주름 원인을 정확히 알자, 여기에 맞는 정확한 치료법을 가지고 우리가 치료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팔자주름에는 여러분이 실패한 경우도 많으실 거고요, 좀 어렵다라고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팔자주름 실패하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왜 그랬는지 알려드리고요. 팔자 말고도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부위들 있으면은 원인과 치료 방법을 또 자세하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